요즘 거기 인싸들은 여기서 장본다. 신개념 동네 슈퍼, 그로서리 마켓. 클릭 한 번으로 손쉽게 온라인에서 장을 보는 시대. 그런데 최근 다시 장바구니를 들고 동네 마켓으로 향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 감각적인 공간에서 여유롭게 대형 마트나 편의점에서는 볼 수 없는 이색적인 식재료와 먹거리, 살림살이를 쇼핑할 수 있는 그로서리 스토어. 고르는 재미에 지갑이 얇아지는 그로서리 마켓을 소개한다. 낮과 밤이 달라요. 서울로 베리 엔 보마켓. 그로서리 마켓의 대표주자인 보마켓. 서울 소재 4개 매장 모두 항상 사람들로 넘쳐나니 그 인기가 식을 줄 모른다. 그중 서울역 한복판, 지은 지 100년 넘은 이국적 건물에 들어선 서울로점을 주목해보자. 기존에 있던 베리키친과 손잡고 한집 살림을 시작해 더 재미있는 곳으로 재탄생한 이곳에서는 낮에는 보마켓의 브런치를, 밤에는 베리키친의 다이닝을 즐길 수 있다. 앤티크 그릇, 티, 채소, 크래커 등 아기자기한 소품과 식료품도 구매할 수 있다. 생선 가게의 장르 파괴 이촌 생선씨. 가지런히 놓인 다양한 생선이 손님을 맞이하는 해산물 그로서리 마켓이다. 규모는 소박하지만 세련된 유럽 감성의 인테리어와 비린내 하나 없는 깔끔함 덕에 생선 가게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 고등어, 광어, 연어 등 자주 찾는 생선은 물론 초밥, 대구탕, 밀키트까지 다양한 해산물 요리를 제공해 비주얼만큼 구성도 알찬 곳이다. 생선 요리와 함께 즐기기 좋은 치즈나 와인 등도 구매할 수 있다. 핫한 신상 와인숍 부산 데이스위밍클럽. 올 8월 문을 연 신상 와인 그로서리 스토어. 옛날 동네 슈퍼마켓 같은 외관부터 실내까지 힙한 소품으로 꽉꽉 채워 이곳저곳 사진 찍기 바쁘다. 그 다음 눈에 들어오는 것은 수많은 종류의 와인인데 특히 평소에 보기 어려운 내추럴 와인이 눈과 입을 사로잡는다. 쩝쩝 박사 사장님의 조언대로 각종 치즈와 식료품을 곁들여 먹어보자. 절대 실패할 일 없을 것이다. 낮에는 매장에서 글라스 와인을 즐길 수 있으니 간단하게 마셔보고 싶다면 낮에 방문할 것. 예쁜 감성템 총집합 한남 먼치스 앤 구디스. 최근 성수에서 가장 핫하다는 복합 문화공간 플라츠 1층에 위치한 곳으로 한국에서 보기 어려운 해외 과자나 초콜릿, 치즈 같은 주전부리를 장바구니에 잔뜩 담아갈 수 있다. 마치 해외에서 장을 보는 듯한 기분을 들게 한다. 식료품 마켓이지만 그릇, 칼 등 심심한 주방을 힙하게 꾸며줄 유니크한 소품도 있어 더 매력적이다. 이렇게 예쁜데 물건만 사고 나가기 아쉽다면 백야드에서 음료와 전문 베이커가 직접 구운 빵을 맛보며 이곳을 더 오래 즐겨보자.
SNS 인기템 여기 다 있네. 망원 크레타 마켓. 요알못도 요리 금손으로 만들어준다는 타르타르 소스, 레몬딜 버터, 바질 페스토. SNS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식품이기도 하고 크레타 마켓의 인기 비결이기도 하다. 주인이 직접 만들어 고퀄을 자랑하는데 내놓기 바쁘게 품절되어 오픈하자마자 달려가는 사람이 줄을 잇는다. 그 외에 소장 욕구 뿜뿜하게 만드는 리빙용품도 가득하니 타르타르 소스 먼저 get하고 매장도 찬찬히 둘러보고 오자. 쿠리 사러 뉴욕 가실 분 세종 그로서리 스터프. 깔끔한 화이트 배경에 강렬한 레드 포인트로 아기자기하게 꾸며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미국 쿠키 가게에 온 듯한 느낌을 주는 곳. 그로서리 스터프는 아메리칸 쿠키를 메인으로 판매하는 곳인데 일반 쿠키에 비해 토핑이 다양하고 크기도 두툼해 뉴욕 로컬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 그 외에도 해외에서나 볼 수 있는 디저트 키트, 각종 시리얼과 과자, 다양한 굿즈까지 소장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제품이 많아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하다. 건강하고 맛있는 빵 삼성동 투도우 마켓. 베이커리를 겸하고 있는 그로서리 스토어. 매일 아침 직접 구워내는 신선한 치아바타와 베이글 같은 천연효모빵과 샌드위치를 맛볼 수 있다. 베이커리 외에도 수제잼, 유기농 티, 비건 우유 등 주인이 고심해서 선택한 프리미엄 식료품이 가득하다. 몸을 아끼는 consumer라면 꼭 한번 가봐야 할 건강한 마켓. 같은 건물 17층 투도우 테이블에서 브런치와 디너를 즐길 수 있으니 한 끼 식사까지 완벽 보장한다. 발효식품 끝판왕 서초 큔. 면역력 증진에 효과적이라 각광받고 있는 발효식품을 세상 힙하게 제공하는 스토어가 있다. 고즈넉한 궁정동에 자리한 카페 큐는 낮에는 발효식품을 사용해 만든 샌드위치, 샐러드, 커리를 맛볼 수 있는 낮큐. 밤에는 제철 재료로 만든 발효 안주에 술을 곁들일 수 있는 밤큐으로 나누어 영업한다. 그로서리 코너에서는 집에서도 발효 요리를 즐길 수 있도록 발효 조미료와 피클, 치즈 등을 구매할 수 있다. 이탈리아 감성 넉넉하게 대구 바울라 그로서리. 1일 1 파스타하는 양식 덕후라면 바로 예약할 스토어. 레스토랑을 운영하던 대표가 그동안 쌓은 노하우를 200% 활용해 만든 파스타 소스, 잼이 특히 유명하다. 그 외에도 파스타면, 스테이크용 고기, 치즈 등을 소분해 판매하기도 한다. 간단한 레시피와 요리 꿀팁도 전수해주는데 직접 먹어보라며 시식용 음식을 내어줄 땐 감동이 밀려온다. 대구에 살고 있지 않다고 실망할 필요는 없. 네이버 스토어에서도 바울라의 각종 제품을 주문할 수 있다.
유럽 가정집을 엿본 기분 압구정 메종드 구르메. 구르메 F&B가 엄선해서 고른 500가지 넘는 유럽식 유품을 국내에 대방출했다. 버터, 자연 치즈 등 유제품을 시작으로 올리브 오일, 살라미, 캐비아, 트러플 등 유럽 가정집 식탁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다양한 식품을 구매할 수 있다. 휴대하기 좋은 소포장 제품이 많아 1인 가구나 캠핑족이 반길 만한 곳이다.